어, 지금 보시는 요 귀요미 차량은 폭스바겐 더 비틀 이 점 영 TDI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출고되었고요. 연식으로는 이천십오 년식 차량입니다. 아, 속눈썹 너무 이쁘죠? 테일 램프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무사고지만 보시는 것처럼 단순 교환 두 판 있습니다. 하지만 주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점, 누유, 누수 판정 하나도 없는 상태가 매우 좋은 차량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휠과 타이어 관리 상태 매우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습니다. 엔진룸뿐만 아니고, 어, 내관, 외관, 어, 시트, 안, 도상, 도장 상태 등등, 어, 상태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화이트 바디에 블랙, 레드 투톤 시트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연료는 디젤 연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총 주행거리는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을 했습니다. 옵션 사항 안내 드릴게요. 전동식 사이드미러, 리모컨 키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어, 파킹 센서 그래프로 이렇게 나오게끔 되어 있고요. 룸밀러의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성 운전자분들도, 어, 두렵지 않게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일 열 열선 시트 있고요. 투 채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해당 차량 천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차량을 구매하시면 저희가 차키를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의 많이 주세요.